팔월 이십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사람들에게 스스로를 보이신 것이 누가복음에 세 번 나타납니다. 그 첫 번째가 오늘 본문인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보이신 사건입니다. 본문이 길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해보면 두 제자들이 엠마오로 떠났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떡을 떼어 함께 드실 때에 그제서야 예수님인 것을 알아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서 떠나시고 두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증거합니다. 이것이 전체적인 내용인데요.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날에로 시작합니다. 이 그날이라는 것은 안식 후 첫날을 얘기합니다. 즉 여인들이 빈 무덤을 발견하던 바로 그날입니다. 빈 무덤을 발견하던 그날에 예수님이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날 이 두 제자는 예루살렘 근처였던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고 있는 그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과 친지들로부터 버림받고 소외되었지만 그분 자신은 자신이 선택한 제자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그들과 동행하셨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님이 가까이 다가와서 심지어는 함께 걸어가고 있는데도 제자들의 눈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게 가리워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리셨기 때문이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수난을 예고해도 제자들은 알아들을 수 없었던 것과 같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물러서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두 사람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고 물으십니다. 여전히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중 한 명인 글로바가 예루살렘에 방문한 사람인데 왜 그곳에서 있던 그런 유명한 일을 알지 못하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바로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모르는 척하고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나사렛 예수에 대한 일이라고 대답하면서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다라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는 행위나 말씀에 힘이 있는 예언자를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말과 일에 능하신 행위와 말씀에 힘이 있는 그 선지자 예언자가 십자가에 죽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책임이 그들에게 있답니다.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예수님을 죽인 장본인이 되는 것이죠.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라고 믿고 있었던 것이죠. 물론 당시 그, 그들이 생각한 그 구속이라는 것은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는 일, 그것이 바로 구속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예수님의 무덤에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처음에 여인들이 빈 무덤을 보았고 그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해줬습니다. 그 소식을 제자들은 듣고 믿음과 신뢰보다는 불신과 놀라움을 보였습니다. 그곳에는 여인들, 여인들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한 명 이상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의하면 베드로가 거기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의하면 베드로와 사랑하는 제자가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빈 무덤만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빈 무덤만 확인했을 뿐이죠.
이십오 절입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예수님은 그 두 제자들을 비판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성경에 약속한 이스라엘의 구원과 다윗 시대의 번영에만 관심이 있었을 뿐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의 고난과 관련된 그런 선지자들의 모든 말씀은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두 제자들을 비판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구원과 다윗 시대의 번영, 그 나라가 잘 되는 것, 해방되는 것, 구속되는 것, 그것만 신경 쓰고 있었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예수님의 고난과 수난과 이런 모든, 모든 예언들은 머릿속에 남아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은 고난 후의 일입니다. 고난을 받은 후에 고난이 있고 영광이 있는 것이죠. 그렇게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이 보통은 그 재림을 이야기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들려 올려가시는 것, 이것을 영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있어야 영광이 있는 것이고 죽음이 있어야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모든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이야기하십니다. 결국 구약 성경이라는 것은 그 목표와 방향성이 그리스도에 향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신약의 중심 인물일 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도 중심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말씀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죠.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두 제자는 목적지에 도달합니다. 이제 예수님과 헤어져야 될 때가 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더 가고자 하는 분위기를 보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 예수님과 함께 유하자고 요청하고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수락하십니다. 물론 그들은 이분이 예수님인 것을 알지 못했고 그저 함께 이야기했던 것을 인상 깊게 여겨서 같이 더 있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 유하는 곳에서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과 함께 떡을 떼고 계시는 것이죠. 삼십 절 말씀을 읽어보니까 떠오르는 이미지가 하나 있습니다. 성만찬이지요. 축사하시고 떡을 떼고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과 그 만찬을 지내고 계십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예수님이 떼어주시는 그 떡을 함께 먹고 제자들은 이제서야 눈이 떠졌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눈이 열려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보게 하셨습니다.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인 줄 몰랐던, 보이지 않았던 그들은 함께 유하고 함께 떡을 떼면서 함께 식사하면서 이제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더 이상 그들의 눈앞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예수님이 떠난 후에 두 제자는 예수가 성경을 풀어주실 때 경험했던 내용을 서로 말합니다. 그 경험은 마음의 뜨거움이었습니다. 그 마음의 뜨거움이라는 것이 어떤 느낌일까요? 명확하게 해석하기 어려운 표현이지만 느낌적으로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 것 같지 않습니까? 굳이 언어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깨달음과 이해로 인해서 마음이 뜨거워졌다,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삼십삼 절부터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예루살렘을 떠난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방향을 돌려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예루살렘이 아니었습니다. 엠마오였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방향을 돌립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와의 만남이 그들을 증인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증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자연스럽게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열한 제자와 그 제자들과 함께 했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이미 빈 무덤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보지는 못했던 것이죠. 여인들을 통해서 빈 무덤의 소식을 들은 그들은 이제 두 제자에 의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증거받게 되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보지 않고 믿는 여러분에게 복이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부활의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사건이었습니다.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함께 걷고 유하며 떡을 떼는 과정에서 부활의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제자가 발걸음을 돌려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했다는 말, 그것이 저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들의 목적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자연스럽게 그들은 증인이 되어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증인으로서의 길을 새롭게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증인이십니까?
그렇다면 증인의 길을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나의 길을 가고 계십니까? 엠마오로 가고 계시다면 예수님을 만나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발걸음을 돌려서 다시 증인으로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삶과는 아주 멀리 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내 바로 옆에서 함께 걷고 함께 유하며 함께 식사하는 그 친밀한 예수님을 오늘 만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그 친밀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기대하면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동행함에 감사하면서 늘 그 사랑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